네. 그렇게 조정해 주는 게 쪼-, 짜잘한 재미가 있더라고요. 단순히 위에다 얹히는 게 아니라 그런 재미가 아주 재미있는 비지 라이팅이었, 아니, 캐릭터 라이팅이었습니다. 그래서 비지, 비지도 있는데 요건 나중에 좀 보시고, 요건 나중에 한번 보-, 볼까요? 예. 다음은 이제 쉐딩으로 좀 넘어가 볼까요? 뭐 쉐딩을 여기서 다 많이 얘기한다는 건 어렵고 그냥 간단하게 아까 얘기해드린 대로 좀 몇 가지만 좀 뭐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. 첫 번째 이제 물에 젖은 바닥에 관한 쉐딩을 이제 얘기해드리려고 그러는데요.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메마른 바닥이었는데 갑자기 감독님이 젖은 바닥으로 가자 그래가지고 이것 때문에 아 좀 저거 되는데 그냥, 그냥 디렉터가 그렇게 요청을 하니까 아 근데 재밌을 것 같더라고요. 아 물에 젖은 바닥, 그래 오케이 해가지고 물에 젖은 바닥을 이제 들어가기 시작했죠. 그래서 우선 레퍼런스를 봤습니다. 예. 물에 젖은 바닥. 이건 아니네요. 예, 물에 젖은 바닥이고. 그래서 느낀, 여기서 느껴, 뭐 여러분도 보시다시피 느끼셨겠지만 여기서는 상당한 강한 reflection과 있지만 이게 스며들고, 어, 이 바닥이 편편해지기 때문에 이런 표면에서는 specular가 그만큼 줄어들게 되-, 되거든요. 그래서 이 그런 거를 어떻게 처리를 할까 그런 거를 이제 고민을 했습니다. 아, 근데 이, 이 마야샷도 안 열리면 안 되는데. <laughs> 예, 그래서 씬을 보면서 이거는 좀 설명을 드리고 싶었어요. 예, 이건 열리네요. 예.
예. 뭐 이게 뭐 잘 뭐 썩 뭐 엄청 훌륭하지는 않지만 하여튼 어떤 reflection의 차이가 하여튼 분명하게 어떻게 보면 드러나고 있습니다. 이 노드를 볼까요, 한번? 제가 이거, 이거를 하면서 또 느꼈던 게 뭐냐면요. V-Ray 엠티엘에서 공부를 많이 했던 게 뭐냐면은 이 reflection glossiness에 대한 중요성을 무지하게 많이 느낀 것 같아요. 솔직히. 뭐 V-Ray를 많이 쓰신 분들은 뭐 잘 아시겠지만 아까도 말씀드린 저는 RenderMan하고 그런 뭐 그냥 RenderMan을 그냥 쓰다 보니까 솔직히 reflection glossiness, glossiness에 대한 음, 어떤 접근이 이게 쉽게 빨리 와 닿지는 않았어요. 솔직히 처음에. 어, reflection은 그냥 어 reflection이 이거지 너 땡기면 되는데, 그러다 보니까 자, 그럼 map을 한번 볼까요? 지금 map이 총 몇 장이죠? 볼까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장이 들어갔네요. 지금 보면은. 예. 뭐 물론 뭐 diffuse color에다가 diffuse color에 예, 이게 diffuse color네요. 예, diffuse color에 뭐 평범한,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이런 평범하디 평범한 어떤 아스팔트의 map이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reflection color에 reflection color에 지금 보시면은 reflection color에 이 map이 들어갔는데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이 램프를 통해 가지고 컬러들이 나눠지게 되죠. 이 map이. 예.
그래서 강한 reflection과 강한 reflection이 들어가는 것과 적게 들어가는 map이 하나 들어가고요. Ramp shader에서 또 그거보다는 명암 대비가 작은 map이 들어가게 됐어요. 근데 이거 처음엔 저는 어떻게 보면은 이 reflection glossiness를 그렇게 많이 안 쓰고 이 reflection color를 가지고서는 그러니까 이쪽, 이쪽에 세면 될 거 아니야, 저쪽에 세면 될 거 아니야, 그것만 따져가지고 했어요. 사실 이것만 갖고도 reflection의 차이는 분명히 있었어요. 근데 보면은 아까 reference를 보-, 보셨을 알겠지만 이게 reflection의 문제뿐만이 아니라 비에 젖고 안 젖음에, 그러니까 덜 젖음에 따라서 glossiness가 변한다는 거였어요. 그러다 보니까 아 그래, glossiness에다가도 단순한 값을 그냥 하나 집어넣는 게 아니라 mapping을 통해 가지고 더 집어넣어야 되겠구나. 예. 그러다 보니까 아까 보면은 두 번째 정도 해당하는 glossiness 값 차이를 준 거죠, 지금. 예, 이쪽은 많이 들어가겠고 이쪽은 적게 들어가겠고, 그죠? 예. 그래서 글로, 왜, 왜냐? 물에 젖은 표면에서는 glossiness가 적게 일어나겠죠, 그죠? 그렇지. 그리고 그거보다 덜 젖은 데서는 적게 일어나니까 더 저, reflection이 glossiness가 그러니까, 그러니까 많이 일어나고 퍼지겠죠, 그죠? 예, 그런 거를 했죠. 그러니까 물은 reflection, glossiness가 모이고 물이 없는 데는 퍼지고, 예, 그런 거에서 그래서 요거를 내 테스트를 하면, 그러니까 이, 이것보다 reflection의 어떤 그런 건 대충 알겠는데 이 glossiness를 해보면서 이 glossiness map이 아, 이 또 이런 wet한 느낌, wet한 느낌을 잡는 데는 되게 중요한 이 function이다라는 걸 많이 느끼게 됐어요. 그래서 이것도 필요하면 제가 이거 세미나 끝난 다음에 이것도 한번 이 뭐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이걸 한번 올려, 올려볼 테니까 여러분께서 한번 보시고 아, 이렇게 사용되는구나 하는 걸 한번 느껴 그냥 보셨으면 좋겠어요. 예, 예, 그렇게 요런, 그렇게 요런 shading을 통해 가지고 아주 재밌게 물에 젖은 느낌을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.
근데 요걸 하면서 테스트하지 못했는데 왜 scattering 이야기 제가 저번에 막 얘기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아 근데 보니까 V-Ray 브랜드, 제가 또 보면 Blend 엠티를 거의 안 썼어요. 사실 이번 프로젝트에. 근데 Blend 엠티를 통하면은 더 재미있게 효과적으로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의 shade로 하는 게 아니라 붙여가지고 레이어를 쌓아가지고 했을 때 더 효과적으로 하지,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 이거 한번 저도 그래서 시간 이제 뭐 끝나면 좀 그거 Blend 엠티를 좀 본격적으로 한번 더 탐구를 해보고 싶어요. 사실 Blend 엠티엘은 뭐 맨날 쓰던 거는 뭐 간단하게 쓰는 거는 마스크 통해 가지고 다른 재질 뭐 이렇게 하는 거는 해, 많이 해왔잖아요. 근데 이렇게 wet한 느낌, wet한 느낌을 표현할 때 Blend 엠티를 쓰면 또, 또 재밌겠다는 생각이 됐는데 아마 여러분들도 한번, 한번 테스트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저도 좀 한번 써먹게. 네, 네, 두 번째는 이제, 이제 또 쉐딩 두 번째인데요. 뭐 여러분께서도 다 그렇게 쓰시겠지만 인간 캐릭터들한테 이제 Fast 에스에스 투 엠티엘을 썼습니다. 이게 참 V-Ray가 또 좋다고 느낀 게 이게 Fast 에스에스 투가 아, 되게 너무 좋아요. 진짜 좋았어요. 그, 그러니까 설정 값도 복잡하지 않았고 어, 쓰는 데는 좋았는데 근데 나중에 뭐 우리 카페장님도 올리시고 우리 여러분들이 글 올리신 거 보고서는 아 이게 단순하게 볼 것만은 아니다라는 걸 느끼게 됐어요. 그래가지고 저번에 누구 또 손, 손가락 올리는 아저씨도 그렇고 어, 알고 봤더니 제 후, 옛날 후배더라고요. <laughs> 그 아저씨도 그렇고 보면은 아 이게 또 이 scattering의 또 오묘한 세계가 또, 또 따로 또 존재하자, 존재하잖아요. 예, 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그러니까 맵을 통해서 더 리얼한 scattering을 만들고 싶었어 솔직히. 근데 이게 에스에스 투를 쓸 때 사실 쉐딩은 저는 거의 건물 쪽에 되게 신경을 많이 썼거든요. 사실 얼굴 쪽에는 거의 신경을 사실 제가 못 썼어요. 그리고 우리 후배 들어온 영국에서 온 애가 있는데 근데 제가 좀 경력이 많진 않아가지고 많이 못 써, 잘 못 쓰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좀 조언도 해주고 그랬는데 또 뭐 그 친구도 바빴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그렇게 효과적으로는 Fast 에스에스, Fast 에스에스가 못 쓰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솔직히 저는 자랑거리라고는 내놓을 수는 없는 것 같더라고요. 단순히 이 정도의 느낌은 여러분께서 충분히 백이십 퍼센트 더 낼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. 이 정도는 누구나 낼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요. 그래서 다시 한번 이런 프로젝트 가 있으면은 Fast 에스에스 특히 얼굴 쪽, 예, 이 사람 피부에 대해서 한번 다시 또 연구를 더 해봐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어요. 어, V-Ray로. 예. 그 다음에 이제, 이제 hair opacity 설정을 좀 설명드리려고 그러는데, 이번 캐릭터의 모든 헤어는 이제 polygon을 다 썼어요. 아까 뭐 다니엘, 뭐, 뭐 나온 캐릭터 애들에서 가장 사실 솔직히 가장 공들인 캐릭터는 역시 주인공이 이제 스파이크, 이, 이 아저씨죠. 아저씨가 아니에요. 이십 대인데 얘를 하는데 진짜 공을 들였어요, 솔직히. 그래서 뭐 헤어 데이터는 한 삼십 메가 정도 되고요. 근데 뭐 여러분께서 느끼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처음에 뭐 shave, shave and haircut을 쓸까 도 생각을 했어요. 뭐 가장 지금 어떻게 상용으로 나온 뭐 tool 중에서 지금은 예티가 나왔지만 뭐 그래도 하여튼 가장 유명하고 포트폴리오도 많이 쌓인 tool이고 저도 몇 번 써봤기 때문에. 근데 솔직히 저는 shader가 제일 문, 걸리더라고요. 이게 머리는 어떻게 할 수 있는데 shader를 대충 뭐 제가, 제가 <laughs> 만든 shader를 넣으면은 아, 머리카락이 아니라 무슨 뭐 지푸라기 아니면 무슨 더 뭐 털? 손, 뭐 털 실털? 뭐 그런 느낌 있잖아요. 왜 되게 건조하고 드라이한 느낌밖에 안 나고 이렇게 촉촉한 느낌이 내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. 뭐 그걸 촉촉한 느낌을 내기 위해서 저, 저 나름대로 뭐 뭐야 저기 Fresnel도 써보고 뭐 해봤지만 소용이 없더라고요, 솔직히. 어 근데 나중에 보니까 <laughs> V-Ray에서 그 hair shader가 나왔는데 좋긴 좋더라고요. 근데 그거는 이 프로젝트가 거의 끝날 쯤에 대해서 나와가지고 뭐 그, 그 너무 아쉬웠, 좀 아쉬웠어요. 그게 만약 shader가 있었으면 어, shave and haircut을 이용해서 했을지도 모르겠어요. 하여튼 넘어가서 고 이 근데 이 문제가 여러분께서 느끼셨지만 이게 opacity map으로 모두 이루어진 헤어예요. 진짜 보면은. 그러다 보니까 문제가 나는 게 뭐냐면은 한번 잠깐.